소곤소곤 말해봐. 볼륨을 높여줄게.
특집 가을라디오 앳 한강.
한강의 흐느낌.
한강의 흐느낌.
안녕하세요. 성동FM 소풍의 오픈마우스입니다. 성동구는 두물머리가 모이는 곳이죠?
두물머리요? 아, 맞습니다. 중랑천과 한강이 만나는 곳이라서 두물머리라고 하지요. 성동구엔 두물머리도 있고 서울숲도 있어서 성동구민들도 한강에서 많이들 운동도 하시고 힐링도 하신답니다.
한강에서 공개방송을 한다고 하니 정말 신나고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아, 그러게요. 스튜디오에만 있다가 탁 트인 한강에서 여러분을 보며 방송을 하니 정말 좋네요.
좋아요.
아, 근데 아직도 많이 덥죠?
더워요?
네. 아우, 너무 덥네요.
네, 이렇게 더울 땐 등골이 오싹한 이야기가 딱이죠.
네. 그래서 우리 성동FM 소풍은 등골 오싹한 납량 특집으로 여러분과 삼십 분 함께합니다. 자, 으스스하게 시작해 볼까요?
네, 뽀데렐라 씨는 옛날 사람이죠? 전설의 고향을 알고 계시죠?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전설의 그런 거 몰라요. 어, 신식 사람이라서 내 다리 내놔 뭐 이런 거 저는 저, 절대 모르죠.
<laughs> 연식이 딱 나오는데 어디서 거짓말 하세요?
어, 어, 죄송해요.
네, 이게 이제 무서운 게 나올 땐 손가락 사이로 눈을 가리면서도 꼭 챙겨보곤 했던 프로그램이에요.
네.
오늘은 한강에 얽혀서 삶을 함께했던 원혼들을 한번 만나볼 텐데요. 여러분 손가락 사이로 보셔야 할 거예요.
요렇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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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하, 알겠어요. 어, 그런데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 안 들리세요? 왜 그러세요? 한강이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자, 그럼 얼마나 많은 삶의 이야기가 얽혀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좋습니다.
아, 이 갑자기 이 분위기가 멜랑콜리하고 고전적인데 첫 번째 손님은 누구실까요?
음악 좋은데요? 네, 오늘 첫 손님은 조선시대 난지도 뱃놀이 파티에서 이름을 날렸던 기생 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 모셔보죠.
뼈까지 외로워.
행내들은 다 내려오시오.
무섭소.
나는 숙향이라 하오.
무섭소이다.
내 죽어서 한이 생겨 그 한을 풀려고 구천을 떠돌다 이제는 맘 내려놓고 하늘로 올라가던 길에 이곳 한강에서 내 일기도 풀어놓고 이승에서 사시는 힘겨운 이들에게 한마디 하고 갈까 하여 이 자리에 나왔소.
아, 그렇군요. 아, 근데 모든 귀신들이 제가 알기로는 한이 있어서 죽은 줄 알았더니 숙향님께서는 죽어서 한이 생겼다니 좀 많이 특이한데요.
그러게요. 특이하네요.
어떤 한을 죽어서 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일찍이 조실부모하고 세상 천지에 나 한 몸 남게 되어 어떡하든 살아보겠다고 기방에 들었소. 손가락에 피멍이 들도록 가야금도 뜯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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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만나면 좋.
더 이상은 가지 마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춤도 배우고 노래도 배워 어렵게 건고대 들었소. 양반님들은 왜 그리 욕심이 많은지
많죠.
사흘이 멀다 하고 모여들어 더 많은 재물과 권력을 얻자고 작당 모의를 하고 자기 편을 만들고 여의치 않으면 가차없이 매장도 시키며 거기서 생기는 서로에 대한 불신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우리를 농락하며 풀곤 했지요. 그런 인간들을 보며 사람들에 대한 회의가 들 때쯤 동네 총각 하나가 죽어 우리 기방 앞으로 행여가 지나가는데 행여꾼들 발이 땅에 떡 붙어 움직이질 않는 거요.
예나 지금이나. 아이고, 깜짝이야.
어, 아이고, 아니 그럼 당신 혹시 그 유명한 지니 지니 황진이 씨?
진이.
아, 내가 그년 얘기를 죽어서도 듣네. 그 썩을 올라가서 손 좀 봐줘 있었구만.
아니, 지금 방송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언제 내려왔다 갔대?
욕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 욕하셨는데?
누가 죽여 말고.
아이고, 참. 아무리 봐도 조선시대의 미의 기준이 뭔지 잘 몰라도 그 정도 미모 가지고는 영.
어허, 내 사연을 끝까지 들어보시오.
예, 예, 그럽시다.
네네.
그런데 이 청년을 사연을 듣자 하니 오래전에 너무 언발치해서 나를 보고 흠모하는 마음이 커 상사병으로 시름시름 앓다가 그만 세상을 떠났다 하더이다.
아유, 아이고, 이 얘기는 아무래도 그 황진이 이야기가 맞는데?
내 이 기집애는 죽어서 끝까지 라이벌이라 그래.
미모는 라이벌 아닌 것 같아요.
어, 네, 이 청년의 이런 사연을 듣고 어찌 사람된 도리로 가만히 있을 수 있겠소. 그래, 그 시신의 얼굴을 보여주니 갑자기 행여꾼들 발걸음이 뛸 듯이 날쌔어져서 기방 앞을 쌩 지나가더이다.
당연하죠.
근데 와, 죽은 청년 얼굴이 겁나 잘생겼어.
어머, 진짜?
어깨도 떡 벌어진 것이 아니 아니 무엇보다도 날 그리워했다는 그 일편단심 마음이 나를 오랫동안 힘들게 하다가 나도 귀신이라도 되어 그와의 사랑을 한번 이루어 보려고 한강에 몸을 던졌다오.
아니, 그래서 귀신으로라도 그분을 만나셨어요?
만났지.
만났다. 어?
그런데 만나셨다고요?
그런데
그럼 해피엔딩? 그런데 왜 한이 있다였지?
마, 만나긴 했지.
그런데
근데 그 청년이 야, 얼굴 저리 안 쳐? 내가 먼 발치에서 아니라 가까이서 너 얼굴 봤으면 이렇게 안 죽었어.
좀 좋아.
그러덥디다. 그래도 이 청년은 자결한 것이 아니라 다시 환생해서 지금은 소가 지섭이란 이름으로 잘 살고 있더만. 혹시 내가 데리러 올까봐 수영도 배웠어. 그러나 죽어서 사랑 한번 이루어보겠다고 자결한 내가 얼마나 억울하겠소.
아이고, 아이고, 그거잖아. 얼굴 보고 그 청년 도망갔다는 얘기, 그 얘기죠?
그렇단 얘기죠. 얼굴 보고 도망갔다.
어? 어. 그리고 그 환생하신 분이 우리가 아는 다 그 배우 소지섭 씨인 건가요?
아니, 아까 여기 있었,
그건 모르겠고 아까 여기 듣자니 본인이 닮았다고 하던 사람이
어.
있었는데.
있던데 내 갈 때 자세히 보고 데려가리다.
예, 아까 강서 에프엠에 있으신 것 같아요, 그분. 예.
그래, 그럼 지금까지 투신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해주시고 싶은 말이 있나요?
내 이승도 저승도 아닌 이곳에서 쭉 지켜보니 그 옛날 기방에서 보았던 난다 긴다 하던 욕심 많은 양반님네들 저승으로 갈 때는 부도 명예도 권력도 다 두고 옵디다. 허나 본인이 지은 죄와 덕은 가지고 올라오더이다. 그러니 살아서는 덕을 많이 쌓는 삶을 살다 오시오. 하등 소용없는 탐옥에 눈멀어 죄짓지 마시고, 그리고 한강에 투신해서 남은 여생 버리시려는 여러분, 당신들이 버리시려는 세월은 당신들을 보낸 이에겐 지옥 같은 세월이고 하루라도 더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간절함이 외다. 그러니 주어진 명대로 무엇이든 한 번 더 해보고 열심히 살다들 오시오.
예, 그래요. 숙향님의 억울할 것 같던 사연 잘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한강에 나오면 숙향님을 만나뵐 수 있을까요?
억울하겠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듣자 하니 저 위에 요즘 부쩍 많은 이들이 올라와 일손이 모자라다 하니 내 올라가 성심을 다해 봉사하고 내 생은 김태희처럼 태어나서 비 같은 놈하고 한번 살아보겠어.
왜요?
김태희라니요.
아유, 김태희처럼 환생하시려면은 천년만년은 지나야지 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까이서 보고 있는데. 그럴 것 같습니다.
아주 복을 많이 쌓으셔야 할 듯해요.
네.
예, 그러면은 안녕히 가시고, 예, 예, 복 많이 쌓으셔서 소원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가세요. 네, 가셨죠? 가셨죠?
예, 가신 것 같아요.
가셨어요? 예.
예.
좀 분위기는 이상했지만 어느 시대나 이 가진 자들의 욕심은 다르지 않나 봅니다.
아니, 그래도 우리끼리 얘긴데 그분 기생필은 아니잖아.
어, 어.
얼굴이 조금, 그죠? 그죠?
기생필이야. 아까 그 총각이 더 억울하겠어. 얼굴 한번 봤으면 천수를 누렸을 텐데 그냥.
그랬을 것 같아요.
나 안 갔소이다.
어, 깜짝이야.
아하하!
이렇게 뒷담화 깔 줄 알았지.
어.
뒷담.
어.
오늘은 이에서 놀다 갈 것이오.
아, 그렇습니까?
아, 네.
그러시든가요. 자, 그럼 여기서 오늘 하루 수고하신 여러분에게 힘내시라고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홍진영이 부릅니다. 산다는 것은
이거 댁은 니시오? 아까부터 여기 있었어?
아니, 왜 안 나타나시오?
제 이름은 도끼라 하오. 산, 도, 끼.
도끼라고라?
토끼?
아따, 이 이름 한번 겁나 거시겼니. 도끼 양반은 한강하고 뭔 사이에 있을까?
저는 조선시대 백정의 아들로 태어났소. 어릴 때 아버지 심부름으로 고기를 배달하러 갔습니다. 그곳에 제 또래 도령들이 글을 읽고 있었는데 그 소리가 하늘, 천, 따지.
하늘 천까지.
아, 겁나 좋더라고요.
그 댁에서 고기 배달을 자주 해서 갈 때마다 글을 읽고 있는 도령들의 하늘 천 따지 소리를 들었습니다.
전따지
그 낭낭한 책 읽는 소리에 취해 저도 하늘 천 따지 하늘 천 따지를 좋아하게 되었지요.
하늘 전따지 하늘 전따지 하늘 전따지 하늘 전따지
귀동냥으로 시작된 글 공부가 점점 더 재미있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화근이었어요. 제가 하늘천 따지를 하자 사람들이 몰려와서 저 아버지를 끌고 가 매질을 매질을 부탁해요.
아니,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공부를 하겠다는데 억울하셨겠소. 그런데 하늘천 따지까지만 배우신 게요? 그 이상은 안 하시던데.
아니, 그 이상 또 뭐가 있어?
띠용.
그때 외국의 배들이 우리 땅을 찾아오면서 외래어 A, B, C, D를 하더이다.
A B
비밀스럽게. 거기에선 하지만 평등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음, 그랬구나.
신분차별, 남녀차별 없이 하늘 천 따지 A, B, C, D를 나누는 게 very exciting 하더이다.
하늘 전따지 A 아, 요즘은 공부를 하는 게 의무라고만 생각하는 것 같은 아이들에게 도끼님의 A B C reading story를 들으면 무슨 생각을 할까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요. So, what happened?
나라님들이 우리를 찾아내어 남녀가 유별한 데 풍속을 저해하고 하늘 천 따지 A, B, C, D를 한다는 이유로 마포나루에서 목을 쳤답니다.
아이고.
바로 여기 한강에서.
아이고, 그럼 오늘 마을 라디오 피크닉에 나오셨으니 하시고 싶은 말 한번 다 해보시오.
지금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 보이지만 전출이라 글 공부를 하지 못하고 차별을 받으며 죽음까지 당했던 서러운 시절을 거쳐서 지금은 학문과 종교의 자유가 생긴 것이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었으면 해요. 부탁해요. 마을 라디오는 마을 사람들의 자신의 문제를 주인이 되어 말해보는 방송이라 들었소. 이런 방송에서 하고 싶은 얘기 마음껏 하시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시대가 정말 부럽소이다.
네, 도끼님도 이 마을 라디오에서 시원하게 말씀하시니까 좋으신가 봅니다.
예. 아, 이렇게 만나서 인터뷰를 하니 그렇게 귀신이라고 무서울 것 같진 않아요.
네.
아, 한강은 우리의 역사를 지켜보며 오늘도 도도히 흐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네요.
안 무섭다고요? 저는 스리슬쩍 무서운데요. 이 저 강이 살아서 우리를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럼 다음 손님은 누구신가요?
아, 안녕하세요. 아, 나의 마지막 여름도 캡 더웠는데 오늘도 아우, 짱 덥네요.
마지막 여름이라고요? 마지막 여름이 언제인가요?
음, 천구백구십사 년이요.
천구백이십 세기? 이십 세기네.
네, 더위뿐만 아니라 구십사 년엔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났죠.
그렇죠.
천년만년 살 것 같았던 김일성도 죽고 우리 지원이 오빠가 농구대잔치에서 우승을 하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그해 가을 나에게 이런 일이.
어, 구십사 년 여고생이시면 성수대교에서 희생하신 분인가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고 학당에 가다가 변을 당했으니 얼마나 황망스러웠을꼬.
그때는 학교였어, 학교.
나 땐 학당이었다오.
네, 전 여느 때처럼 서태지와 아이들 삼 집을 크게 들으면서 십육 번 버스를 타고 등교하던 길이었어요.
네. 아,
그런데 성수대교를 반쯤 지나왔을 때 갑자기 이마가 천장에 부딪히는 거예요.
아이고.
아, 아, 너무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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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그러고는 버스 안으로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이고, 얼마나 놀라고 무서웠을까.
그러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하고 가거라.
어,
내가 진짜로 말하고 싶은 거는요.
말해보세요.
저 왜 죽었어요? 왜 죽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그리고 왜 하필 나죠? 어, 하고 싶은 이야기보다 그게 왜 하필 나인지가 너무 궁금해요.
누구요? 누가 대간절 이 아이에게서 미래를 빼앗아갔어. 내일이 아니면 된다는 무사한이란 일로 무사한 일로 일하시는 나쁜 놈들 내 모조리 다 데려가 주리까?
데려가 주세요.
더는 그러지들 마시오.
그런 일들이 내일이 아니어서 다행이긴 하죠. 그런데 내일이 아니라고 안도하고 말아버리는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일이 제 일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디제이님들 너무 미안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 부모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해도 될까요?
말해보세요.
그래, 말해보아라.
아빠, 환경미화원 월급 뻔히 아는데 내가 그때 마르떼 프랑스어 조공 바지 사달라고 졸라서 미안했어. 그리고 우리 엄마, 그날 비 왔었잖아. 내가 우산 잘못 가져갔을 때 나 불러서 우산 바꿔줄 걸 평생 후회하고 있지. 그런데 이젠 그러지 마. 그건 사고였잖아. 엄마 탓이 아니야. 엄마 아빠 많이 많이 사랑해.
네, 부모님도 우리 성수 학생 많이 사랑하고 영원히 기억할 겁니다. 자식은 가슴에 묻는다고 하잖아요. 뭐 저희가 딱히 해드릴 것은 없고 신청곡 하나 들려드릴까요?
네, 떠나던 순간까지 들었던 그 노래요. 서태지와 아이들의 발해를 꿈꾸며 신청할게요. 이거 듣고 있을까요? 태지 오빠! 제 이름 기억해 주세요. 이성수! 오빠 만수무강하시고 사랑해요, 오빠!
이승에 사는 이들은 참 많은 후회를 하고 삽니다. 왜 한 번 더 생각하고 행동하며 말하는 법을 모르시오? 그 또한 본인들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사회자님은 어찌 생각하시오?
네, 다른 분들 사연보다 이 학생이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우리 남자 이름 같은 이성수가 꿈꿨던 발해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지난번 한강에서 투신하는 것을 내가 귀신 쉼터에 데려다 준 객기 아니오?
아이고 깜짝이야.
어찌 어찌 저승사자를 따라가지 않고 여기 앉아 있어?
뭐야 이 사람. 그때도 놀랐는데 저리 얼굴 좀 치워요. 아 진짜. 아,
아이고, 두 분 아는 사이세요?
아이 뭐, 뭐 알고 싶지는 않지만 그냥 알아요. 아이.
아이고, 이분은 또 몰골이 많이 아니신데 어디서 무슨 일을 당하신 건가요?
아, 아 속이 쓰려요. 아, 속 뭐 없나? 마음도 휑한 게 죽어도 죽은 것 같지가 않아서 원. 아, 속 쓰려, 속 쓰려.
나는 물에 빠져 죽은 사람인데 주로 이 마포대교가 주무대라고나 할까? 난 여기를 떠날 수가 없어.
아, 무슨 일이 있어서 객기가 되셨는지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내 얘기가 궁금해?
네, 궁금해요.
궁금하면 오백 원.
아우, 뭐야 이거 아재 아니야? 아우, 아저씨 재미없어요.
내가, 내가 얘기해 줄게.
네,
우리나라가 제일로 힘들었을 때가 있었지? 아이엠에프라고. 다들 알죠?
있었죠. 알죠?
예, 그때 내가 뭐 아까 그 마리떼 뭐 있잖아. 그 바지 내가 수입했잖아.
음,
장사가 아주 잘 됐잖아.
음.
대박 났고. 야, 근데 그게 오래가지 못했더라고. 본방 그 아이엠에프가 왔잖아. 창고는 바지에 막 쌓이고 내 빚도 막 쌓이고 빚이 두 배, 세 배 불고 내 술살도 막 쌓이고 그래서 지금 이렇잖아.
아유, 자나자나 오빠 얼굴 아니잖아.
내 얼굴 어때서?
얼굴 아니잖아.
내 얼굴 괜찮은데?
어?
아, 시끄럽고.
응.
아따, 그때 우리 아들이 중학생이었어.
네.
아, 이 빚이 이 우리 사랑하는 아들에게 넘어가면 안 될 것 같더라고.
그렇죠.
아, 그래서 내가 차라리 처자식은 살아야 되니까 내가 빚을 다 짊어지고 죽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 다리를 찾아왔지.
에, 저런.
난 열심히 앞만 보고 살아왔는데 아, 막 이렇게 되니까 다시 살아갈 힘이 없더라고. 아, 그래서 뭐 그냥
슝.
와,
아, 저런.
그 무렵 내 투신한 사람들이 많아 일하느라 힘들었다오.
그래 그때 숙향이 야근까지 했잖아.
아니, 그런데 그럼 아이엠에프님 지금 마음은 어떠세요?
내 옆에서도 막 죽었지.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 아들이 그때 중학생이었다고.
네, 그랬죠.
근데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지금 서른다섯이네.
다 벌써 그렇게 됐나요?
그렇게 어릴 때부터 이것이 가장 노릇하면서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아직 장가도 못 갔어.
아들이 아직도 혼자요?
뭐래? 왜? 왜 관심인데?
나도 혼자요. 아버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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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너 안 돼. 너 얼굴 안 돼.
아들이 아버님을 닮진 않았지요.
아, 내 얼굴 닮았지? 잘생겼지?
그러면 뭐.
어머머머머, 숙향님, 김태희로 환생하신다더니 여기서 배피를 찾아보기로 마음을 바꾸셨나 봐요.
쟤는 김태희 안 돼. 김태희.
네, 가다가 생각해보니 김태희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많이 어렵다.
많이 어렵죠.
이에서 비슷한 놈이라도 한번 찾아볼까 하고.
어. 아,
여보세요? 어, 나 얘기 있어요, 나. 나 얘기할 차례 아니었어?
아, 죄송해요. 저희가 딴 얘기하다가 아니요, 아이엠에프님 계속 이야기해보세요.
아, 이거 하기 싫어대, 그냥.
아, 예, 아니에요. 괜찮아요.
해?
네.
아, 이거 우리 아들한테 들리려나?
네, 들릴 겁니다.
들릴까? 말해봐도 돼?
네네, 말해보세요.
아, 아, 아.
음.
하나, 둘. 야, 김한강!
내가 먼저 가서 미안하다. 아, 미안해.
어.
세상이 어두운 것 같아도 그래도 이승이 나, 이승이 낫다고.
그렇죠. 이승이 나아요.
그리고 아빠가 사랑한다. 아빠가 사랑해. 그리고 있지, 얘 때문에 그러는데 잘 때 그 팥 있잖아. 귀신 쫓는 거. 그거 꼭 쥐고 자라. 그리고 있지, 이 기생 얼굴 나오면 확 뿌려버려.
내 갑옷 입고 찾아가겠어.
어딜 갑옷을 왜 입니? 안 돼, 안 돼.
아, 사연을 듣다 보니 어느덧 시간이 삼십 분이 훌쩍 지났네요. 어, 오늘 방송 보니비님은 어떠셨어요?
네, 실내에서만 이렇게 라디오를 하다가 이 한강의 뜨거운 바람을 쐬며 방송하니 좋네요. <laughs> 이렇게 한강에서 극단적인 선택이나 사고를 당한 원혼들을 인터뷰하다 보니 예나 지금이나 흐르는 한강이 우리를 말없이 지켜보고 흐르지만 그냥 흐르는 것만은 아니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좋아요. 더워요, 나는.
어쩌면 우리를 지켜주고 지켜보고 긴 세월을 함께 했다는 친근함과 새삼 소중한 한강이 와닿네요.
아, 예, 저도 한강에 이렇게 사연이 많으신 분들이 함께 계시고 있는지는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저희가 너무, 어, 방관자적인 입장으로만 그분들을 대한 게 아닌가라는 약간 죄책감과 미안함도 있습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분들이 사연이나 고민을 좀 들어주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좀 더
아, 그리고 네.
다 좋고 어, 우리 성동FM 소풍의 한강이요 흐느낌 한번 좋아요 한번 꾹 눌, 눌러주시고 네, 저희는 여기서
꾹 눌러주시고요.
아니 아니, 벌써 가야 한다는 거요?
네.
예, 인사드리고 가야 될 시간입니다.
여기 아직 남은 영혼들이 되게 많은데 어서들 와
어디?
어디요?
얘기들 하시오. 문 닫는다오.
한번 나가서 한번 어디 어디?
어디고? 또 있어요? 또 있어?
어휴 어휴 무서워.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 뒤에도 있어.
어? 어 무서워. 어 너무 무섭네요.
무섭다. 무섭다. 무서워.
밤에 생각날 것 같아서 잠 못 잘 것 같아요.
그렇게 사연이 많단 말이야. 너 때문에 한강 못 오겠어요.
네.
내가 꼭 지켜볼 것이요.
네.
똑바로 돌사시오.
어, 무서워.
으,
이제 진짜 가야겠어.
카오.
안녕히들 계시오.